자, 통기타 기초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1강 A 코드와 E 코드에 대해서 알아보고 리듬, 기본적인 리듬 스트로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코드. A 코드는 집게손가락으로 4번 줄에 E 플랫, 그 다음에 중지손가락으로, 가운데 손가락으로 3번 줄에 E 플랫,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지손가락으로 2번 줄에 E 플랫, 이렇게 잡으면 A 모양이 됩니다. A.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E 코드. E 코드 1플랫에 3번 줄, 가운데 손가락으로 2플랫에 5번 줄, 그 다음에 약지 손가락으로 그 밑에 줄 4번 줄, 2플랫에서 4번 줄 잡으면 E 코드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A 4번 줄, 3번 줄, 2번 줄. 자, E 코드는 3번 줄, 5번 줄, 4번 줄. 이렇게 잡으면 두 코드가 되겠죠? 자, 리듬 한번 보겠습니다. 리듬은 오른손으로 8비트 리듬 8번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거를 8번을 치게 되겠죠. Down이 한 번이라고 생각할 때 down up 두 번이죠. Down up down up 네 번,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하면 8번이 되겠죠. 자, 이렇게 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자, 한번 해볼까요? A하고 E를 8박자에 한 번씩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총 16비트를 치면 되겠죠? 그러면 8마디, 두 마디가 됩니다. 8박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합니다. 지금 제가 빠르게 코드를 전환했지만 여러분들은 오른손 박자를 천천히 치면서 코드 전환도 아직은 빠르게 안 되니까 천천히, 대신 박자를 끊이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첫 번째 강의 예제곡 간 때문이야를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전쟁 같은 출근 시간, 길어지는 회의 시간, 직장 상사 잔소리와 개념 없는 후배들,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피곤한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피곤한 간 때문이야. 자, 이것으로 첫 번째 강좌를 마치겠습니다.